제가 삼십 년 가까이 어르신들을 돌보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드신 채소가 하루 만에 한 어르신을 응급실로 보낸 그날 말이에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부탁 말씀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은 백 세까지 불안은 줄이고 실천은 늘리자는 마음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어떤 건강정보가 가장 궁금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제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저는 백세건강연구원 김남영 원장입니다. 삼십 년 가까이 재활과 노년의학을 하면서 수백 명의 어르신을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병원의 편이 아니라 여러분의 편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올해 초 새벽 네 시였습니다. 응급실에서 전화 한 통이 왔어요. 원장님, 김선옥 어르신이 갑자기 쓰러지셔서 오셨습니다. 저는 잠옷 위에 코트만 걸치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혈압은 요동치고 얼굴은 새하얗고 배를 움켜쥔 채 식은 땀을 흘리고 계셨죠. 어제 저녁에 뭐 드셨어요? 제가 조심스레 여쭙습니다. 몸 좀 깨끗이 하려고요. 토란, 도라지, 고사리, 우엉 잔뜩 넣고 샐러드 해 먹었어요. 생으로 먹어야 영양이 안 날아간다길래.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채소는 무조건 좋다는 생각을 완전히 버렸어요. 채소 때문이 아니라 채소를 다루는 방법 때문에 어르신이 무너진 거였거든요. 김선옥 어르신은 칠십이 세셨어요. 평소 건강에 정말 관심이 많으신 분이셨죠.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동네 뒷산을 삼십 분씩 걸으시고 혈압약도 하루도 빼먹지 않고 드시는 모범적인 분이셨거든요. 자식들도 엄마는 우리보다 건강해요 라고 할 정도였어요. 그런 어르신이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바로 전날까지도 평소와 다를 게 없으셨는데 말이죠. 어르신께서는 유튜브에서 채소를 많이 생으로 먹어야 한다는 영상을 보시고 그날부터 실천하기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몸속 독소를 빼려면 생채소가 최고래요. 특히 토란이랑 도라지, 고사리까지 생으로 먹으면 혈관이 깨끗해진다고 해서 어르신의 말을 들으면서 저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채소가 아니었어요. 나이든 몸에 맞지 않는 방식이었던 거죠. 저는 그 사건 이후 채소를 완전히 다시 공부했고 완전히 다른 해석에 다다랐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제 경험과 함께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며칠 뒤 연구원 상담실이었습니다. 육십 대 부부가 나란히 앉아 계셨어요. 남편분은 허리를 짚고 아내분은 배를 살짝 감싸 쥔 채로 말문을 여셨습니다. 원장님, 저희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침엔 도라지 브로콜리 샐러드, 점심엔 우엉양 배추 샐러드, 저녁엔 토란이랑 각종 나물 넣은 샐러드. 하루 세 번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고 다리가 쑤시는지 모르겠어요. 검사 결과를 보니 대장은 가스로 가득 차 있었고 골밀도는 낮아져 있었습니다. 혈관 검사에서도 미세한 염증 반응이 반복되고 있더라고요. 이 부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김선옥 어르신 이후 비슷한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문제는 특별한 병이 아니라 채소를 젊은 기준으로 먹는 방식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소화력이 버텨줘요. 하지만 육십 대, 칠십 대의 장과 콩팥, 혈관은 그 과한 시도들을 견디지 못합니다. 특히 생채소의 섬유질과 옥살산 성분이 나이든 몸에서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더 큰 문제는 정보의 양이었습니다. 티비, 유튜브, 네이버 카페마다 생채소 주스가 해독에 좋다, 한 가지 채소만 집중해서 먹으면 암 예방이라는 말들이 넘쳐났어요. 병원 복도에서 검사 결과를 들고 나오는 어르신들. 손에는 항상 어딘가에서 출력해 온 건강정보 프린트물이 함께 들려 있습니다. 원장님, 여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저는 매번 같은 설명을 반복해야 했어요. 그런데 정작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부부의 자녀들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부모님, 그렇게 건강한 걸 드시는데 왜 몸이 안 좋아지세요? 더 열심히 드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심지어 어떤 의사분은 채소는 많이 드실수록 좋습니다. 계속 드세요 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어요. 젊은 환자들 위주로 진료하시다 보니 시니어 몸의 특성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이게 바로 우리 의료 시스템의 맹점이에요. 대부분의 건강정보와 치료 기준이 이십 대, 삼십 대, 많아야 오십 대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의 몸은 완전히 다른 룰로 돌아가거든요. 예를 들어 젊을 때는 생채소를 많이 먹어도 소화효소가 충분히 나와서 소화가 잘 돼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소화효소 분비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어요.
또 콩팥 기능도 젊을 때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죠. 그런데 건강정보는 여전히 많이 먹어라, 생으로 먹어라만 강조하고 있어요. 육십 대 부부는 누구보다 성실하게 따라했지만 몸은 점점 더 지쳐가는 역설적인 상황에 놓인 거예요. 정보는 많아졌는데 내 나이와 내 몸에 맞는 선을 잡아주는 사람은 줄어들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답답해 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똑같은 채소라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내 몸 상태에 맞는 방법이 뭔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날 저는 부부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르신들, 이게 과연 건강을 위한 일일까요? 몸이 힘들어하는데 계속 밀어붙이는 게 맞을까요? 채소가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나이든 몸에 맞는 방식을 찾아야 하는 거죠. 그 방법을 다음 이야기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저는 그 사건들 이후 며칠 동안 연구원 서재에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논문과 가이드라인, 해외 데이터까지 끌어모아 다시 공부했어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채소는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 경계선은 조리법 양조합이다. 예를 들어 토란에는 옥살산 칼슘이 있어서 손질할 때 장갑 없이 맨손으로 오래 다루면 피부를 자극하고 충분히 삶지 않으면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도라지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요. 적당히 조리하면 기침에 도움이 되지만 생으로 많이 먹으면 위를 자극하고 설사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고사리는 잘못 처리하면 이 급 발암물질로 분류되는 성분과 비타민 B를 분해하는 효소가 문제를 만들 수 있고요. 우엉은 이눌린과 거친 섬유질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 장에 가스가 차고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나이든 몸의 특성이에요. 한의학에서는 이걸 기어 상태라고 표현하죠. 기운이 부족해진 상태에서는 같은 음식이라도 몸에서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져요. 젊을 때는 소화기가 튼튼해서 약간의 독성 성분이 들어와도 빠르게 처리하고 배출시켜요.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고 콩팥의 여과 능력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거든요. 특히 위장의 점막이 얇아지고 소화액 분비가 줄어든 상태에서 생채소의 거친 섬유질과 자극 성분들이 들어오면 오히려 염증을 부추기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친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 채소를 줄이라는 게 아니구나. 어르신 몸에 맞게 다루는 기술을 가르쳐야 하는 거구나. 그래서 저는 사례 A 부부에게 새로운 실험을 제안했어요. 샐러드는 하루 한 번 다양하게 섞되 생으로 먹어도 되는 채소만 드세요.
토란도라지 고사리 우엉은 꼭 익혀서 정해진 시간과 온도로 조리해서 드셔보시죠. 구체적으로는 이랬어요. 토란은 쌀뜨물에 한번 삶아낸 뒤 요리하기, 도라지는 소금물에 우린 뒤 데쳐서 무침으로, 고사리는 하룻밤 우린 뒤 충분히 데치기, 우엉은 얇게 채 썰어서 볶거나 조림으로 드시라고 했죠. 대신 양상추, 오이, 방울토마토 같은 생으로 드셔도 부담 없는 채소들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도록 했어요. 하루 세 번에서 한 번으로 줄이되 다른 두 끼에는 충분히 익힌 나물과 채소 반찬으로 보충하시라고 했고요. 삼 개월 뒤 같은 진료실이었어요. 남편분이 먼저 말씀하시더라고요. 원장님, 신기하게도 배가 안 빵빵해요. 밤에 쥐나는 것도 줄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개운해졌어요. 아내분도 덧붙이셨어요. 변비도 나아졌어요. 전에는 생채소를 많이 먹는데도 변이 안 나왔는데 지금은 매일 시원하게 나와요. 혈액검사 수치를 보니 서서히 안정되고 있었어요. 염증 수치는 떨어지고 골밀도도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어르신들 표정이 밝아지신 게 눈에 보였어요. 채소가 줄어든 게 아니라 잘못된 독이 빠져나가기 시작한 거였어요. 이게 바로 사례비의 전환이었습니다. 문제는 어르신들의 몸이 약해서가 아니었어요. 젊은 사람 기준으로 만들어진 건강 정보를 그대로 따라했기 때문이었죠. 나이든 몸은 나이든 몸만의 지혜로운 방식이 필요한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이걸 약식동원이라고 해요. 음식과 약은 근본이 같다는 뜻이죠. 같은 재료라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병이 줄어든 게 아니라 해석과 기준이 바뀌자 몸이 따라온 거죠. 이 부부를 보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문제는 내 몸이 아니라 기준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어야 하느냐? 제가 연구원에서 어르신들께 드리는 채소 안전 섭취 일일 루틴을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다만 순서와 방법만 조금 바꾸시면 됩니다. 하루 채소 총량 기준. 손바닥을 기준으로 잡으세요. 하루 손바닥 두 장에서 세 장 분량이면 충분합니다. 한 끼에 손바닥 일 장 정도씩 나누어 드시면 되거든요. 젊은 사람들처럼 산더미처럼 드실 필요 없어요. 아침 칠 시 마이너스 첫 번째 채소 시간. 아침에는 부담 없는 채소부터 시작하세요. 미역국에 애호박 한 줌, 된장국에 무와 콩나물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충분히 끓여서 드시는 거예요. 최소 오 분 이상 팔팔 끓인 뒤에 드세요. 물도 함께 준비하세요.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 일 컵을 마시고 시작하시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점심 십이 시 마이너스 생채소 타임. 하루 중 생채소를 드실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에요. 점심때 소화력이 가장 좋거든요. 양상추 삼 마이너스 사 장, 방울토마토 다섯 개, 오이 반 개, 파프리카 사분의 한 개 정도로 샐러드를 만드세요. 드레싱은 집에서 간단히 만드시면 됩니다. 올리브유 일 큰술에 레몬즙 일 큰술, 소금 한 꼬집, 후추 살짝만 넣으시면 돼요. 절대 토란, 도라지, 고사리, 우엉은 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익혀서만 드셔야 해요. 토란 이중 삶기 방법. 토란 손질할 때는 반드시 고무장갑이나 비닐장갑을 끼세요. 맨손으로 만지시면 손이 따갑거든요. 첫 번째 삶기, 끓는 물에 토란을 넣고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삶으세요. 이때 나온 물은 모두 버리셔야 해요. 두 번째 삶기, 새로운 물을 붓고 다시 칠 분 정도 끓여주세요. 이렇게 두 번 삶으면 토란의 자극 성분이 대부분 제거됩니다. 도라지 안전조리법. 도라지는 생으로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쓴맛과 사포닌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어요. 소금물에 삼십 분 정도 우린 뒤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데쳐주세요. 그 다음 찬물에 한번 헹구고 무침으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생강이나 마늘과 함께 무치면 소화에도 도움이 돼요. 고사리 완전 처리법. 마른 고사리를 쓰실 때는 먼저 찬물에 충분히 불리세요. 최소 이 시간, 가능하면 하룻밤 정도 담가 두시면 좋아요. 그 다음 끓는 물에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동안 삶으세요. 일반 나물보다 오래 삶아야 해요. 삶은 뒤에는 찬물에 담가서 하루 동안 두시되 삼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물을 갈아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고사리의 유해 성분이 거의 다 빠져나가요. 우엉 안전조리법. 우엉은 섬유질이 아주 질기고 이눌린 성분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 반드시 가열해서 드세요. 얇게 채 썰어서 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둔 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오 분 이상 볶아주세요. 조림으로 만드실 때는 간장과 설탕으로 양념해서 십오 분 정도 푹 졸여주시면 됩니다. 저녁 육 시 마이너스 마지막 채소 시간. 저녁에는 소화가 쉬운 나물이나 익힌 채소 위주로 드세요. 시금치나물, 콩나물 무침, 도라지 무침 같은 전통 나물들이 좋아요. 모두 충분히 데쳐서 양념한 거니까 안전하거든요. 김치도 좋지만 너무 맵지 않은 걸로 드세요.
배추김치보다는 무김치나 열무김치가 저녁에는 부담이 덜해요. 물과 단백질의 하루 균형. 하루 물 팔 컵에서 십 컵, 그러니까 일 점 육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를 나누어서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을 함께 드세요. 생선 한 토막, 두부 반모, 계란 하나, 콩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 주 실천 체크포인트. 이 루틴을 최소 사 주만 지켜보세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변화가 세 가지예요. 첫째, 배가 덜 더부룩하다. 둘째, 화장실 가기가 편해졌다. 셋째, 밤에 쥐가 덜 난다. 이 세 가지 변화를 느끼시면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몸이 편해지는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어요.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단지 방법만 조금 바꾸시면 되는 거니까요. 초봄, 연구원 근처 작은 공원이었어요. 벚꽃이 막 피기 시작한 길을 칠십 대 이정자 어르신이 손녀의 손을 잡고 걷고 계셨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이 어르신의 얼굴은 늘 굳어 있었어요. 무엇을 먹어도 불안해요. 이건 암에 안 좋다, 저건 혈관에 안 좋다. 밥을 먹으면서도 기사 제목이 자꾸 머리에 맴돌아요. 어르신의 가족들도 지쳐가고 있었어요. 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엄마가 너무 예민해지셨어요. 저희가 뭘 해드려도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위험하다 하시니까 식탁이 전쟁터 같아요. 저는 식단표보다는 식탁 장면을 먼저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일 주차 편안한 식탁. 첫 번째 실험은 간단했어요. 저녁 시간 삼십 분 동안은 암, 뇌졸중, 혈관 막힘 이런 단어를 입에 올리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손녀의 학교 이야기, 오래된 여행 사진 이야기를 꺼내보자고 했죠. 처음에는 어색하셨지만 손녀가 할머니, 오늘 급식으로 나온 떡볶이가 정말 매웠어요 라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우리가 언제부터 밥 먹으면서 병 이야기만 했지? 어르신이 딸에게 말씀하시는 걸 들었어요. 이 주차 가족이 함께하는 채소 준비 시간. 두 번째 단계에서는 가족이 함께 채소 손질과 조리에 참여하도록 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의 시작이었거든요. 손녀는 도라지에 칼집을 내고 사위는 토란 삶는 시간을 재고 딸은 고사리를 헹기고 어르신은 우엉을 볶는 역할을 맡으셨어요. 할머니, 이 도라지 왜 이렇게 오래 우려요? 손녀가 물어보니까 어르신이 자신 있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응, 쓴맛을 빼야 몸에 좋은 성분만 남거든.
할머니가 원장님께 배운 거야. 그때 어르신 표정을 보니까 두려움이 아니라 자부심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삼 주차 안전한 반찬이라는 확신. 이제는요, 토란 보면 무섭지가 않아요. 어르신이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이건 두 번 삶은 토란, 이건 소금물에 우린 도라지, 이건 하루 담근 고사리. 우리가 같이 준비한 안전한 반찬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가족들도 달라졌어요. 사위분이 장모님, 요즘 음식이 정말 맛있어졌어요. 뭔가 정성이 더 들어간 맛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딸분은 엄마가 웃으면서 요리하시니까 우리도 기분이 좋아져요 라고 했고요. 삼 개월 뒤 저녁 식탁은 완전히 다른 공간이 되어 있었어요. 손녀는 쌈을 싸서 할머니 입에 넣어드리고 사위는 장모님, 오늘 우엉조림 정말 부드럽네요 라며 웃어요. 딸은 엄마, 내일 도라지 무침 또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시고요. 어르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에는 밥상에 앉으면 머리가 복잡했어요. 이것도 위험하고 저것도 위험하고. 그런데 지금은 가족들 얼굴 보는 게 즐거워요. 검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혈액검사 수치는 안정됐고 체중은 조금 줄었지만 근육량은 오히려 늘어났어요. 무엇보다 혈압이 안정되고 불면증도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하지만 가장 크게 달라진 것은 숫자가 아니었어요. 밥을 먹으면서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는 거였죠. 어르신이 손녀와 공원을 산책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건강의 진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건강은 검사표의 숫자가 좋아지는 것만이 아니에요. 누구와 어떤 표정으로 밥을 먹는가에서 더 먼저 드러나는 거거든요. 이정자 어르신은 채소를 끄는 게 아니라 채소와 새로운 관계를 맺은 거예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한 식탁의 일부로 바뀐 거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 건강해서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게 목표예요. 어르신의 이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남아 있어요. 어르신들께서 원하시는 건 완벽한 몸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안심하고 밥을 먹을 수 있는 평범한 일상이거든요. 그 일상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걸 이정자 어르신이 보여주셨어요. 채소 하나를 두고도 가족이 함께 웃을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건강이란 결국 삶을 누리는 힘이잖아요. 그 힘을 되찾으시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저도 매번 새로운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채소가 나쁘다가 아니에요. 내 몸을 모른 채 젊은 사람 기준으로 따라하는 건강법이 조용히 나를 지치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가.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자는 것입니다. 질병만 줄이는 건강은 오래 버티게 할 뿐 삶을 풍요롭게 하지는 못해요. 건강의 진짜 목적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거거든요. 채소와의 관계를 바꾸는 것은 내 몸과 내 삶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첫 연습이에요. 두려움 대신 지혜로, 무작정 따라하기 대신 내게 맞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연습 말이죠. 오늘 기억해야 할 핵심 세 가지. 첫째, 많이 생으로가 아니라 나이에 맞게 조절해서 드세요. 하루 손바닥 두 장에서 세 장 생것과 익힌 것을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 둘째, 채소마다 다루는 법이 다르다는 걸 기억하세요. 토란도라지고 사리우엉은 익히는 시간과 방법을 꼭 지키셔야 해요. 셋째, 식탁은 병과 싸우는 전쟁터가 아니라 삶을 나누는 자리라는 걸 잊지 마세요. 불안한 기사보다 함께 웃는 얼굴을 더 자주 떠올리시길 바래요. 오늘 바로 해볼 수 있는 행동 세 가지. 하나, 저녁 식탁에서 한 가지 채소만 점검해 보세요. 오늘 메뉴에 토란도라지고 사리우엉이 있다면 충분히 익었는지, 물은 한 번 갈았는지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돼요. 둘, 하루 채소양을 직접 눈으로 재어보세요. 내 손바닥 위에 올려보고 오늘 나는 몇 장을 먹고 있는가를 확인해 보세요. 두 장에서 세 장을 넘으면 내일은 조금 줄여보는 것, 거기서 시작입니다. 셋, 식탁에서 불안 단어를 십 분 동안만 금지해 보세요. 식사 시작 후 십 분 동안은 병 이름 대신 가족 추억 계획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건강은 그 십 분을 지키는 힘에서 자라나거든요. 오늘의 아주 작은 행동 세 가지만 바꿔도 노년의 십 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검사표를 위한 삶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건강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곁에서 계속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무엇을 피해야 하나가 아니라 무엇을 더 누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시간으로 채워지길 바래요. 오늘 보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귀한 의견 남겨주세요. 댓글에도 궁금하신 부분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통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과일도 채소처럼 조심해서 먹어야 하나요? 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어요. 과일의 당분이 정말 혈당에 위험한지, 어떤 과일을 언제 드셔야 안전한지 실제 사례와 함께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백세건강연구원 김남영 원장이었습니다.